이번 영상은 연말정산 작업 시 많이 문의하시는 부분에 대한 영상입니다. 연말정산자료입력 메뉴에서 종전근무지의 결정세액 소득세, 결정세액 지방소득세엔 어떤 항목의 금액을 입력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혹 차감징수세액을 입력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종전근무지에서 신고한 근로소득 원천징수영수증을 확인해 보면 하단의 칠십이 번 결정세액이 있습니다. 해당 금액을 확인하여 종전근무지의 결정세액 소득세, 결정세액 지방소득세로 입력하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